안녕하십니까. 사암침법을 포함한 모든 침술의 황제인 정통사암침으로써 명의를 배출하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 비과학적 양의학 제백사십 회 통풍 치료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통풍은 매우 치료하기 쉽습니다. 상한론, 체질론, 오운육기의 이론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죽었습니다. 한의사라면 난생 처음 보는 질병도 들어봤지만 처음 치료해보는 질병도 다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환자의 증상이 수십 가지라고 할지라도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명의가 되기 위해서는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합니다. 매달 마지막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정통사암침 소개 설명회가 있으며 예약은 필수입니다.
본거는 질병치료 백과사전 백팔십삼 호입니다. 참고자료, 원인과 피해야 할 것들, 치료 방법의 순서로 진행합니다. 다음 질병백과입니다. 치료하기 매우 쉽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만 말씀드립니다. 정의.
통풍은 요산이라는 물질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과도하게 축적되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이는 증상입니다. 원인.
통풍은 요산의 과다 축적으로 발생합니다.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이것은 원인이 아닌 증상입니다. 증상, 증상은 건너뛰겠습니다. 진단. 양의사가 진찰과 검사를 해도 양의학에게는 치료 방법은 없으며 증상을 좀 더 자세하게 알려고 하는 노력에 지나지 않습니다. 치료.
약물은 소염제를 처방합니다. 요산 저하제 치료를 계획합니다.
모든 양약은 부작용을 수반하며 궁극적인 목적은 증상관리입니다. 절대로 치료가 목적이 아닙니다. 가족력이 언급되었는데 가족력은 통계 숫자 노름에 불과합니다. 치료의 사전적인 의미는 병이나 상처를 잘 다스려 낫게 함입니다. 주의사항.
통증이 호전되었다고 해서 약물 투여를 중단하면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투여해야 합니다.
양의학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익 창출과 극대화이기 때문에 환자가 치료되면 안 됩니다. 원인
지엠오, 백신, 켐트레일, 치약과 수돗물의 플로라이드, 대추, 인삼, 계피, 마늘 등의 과다 섭취, 과다한 운동, 프로틴 파우더, 각종 양방검사, 각종 양방치료.
등이 있으며 건강을 해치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올바른 치료의 첫걸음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치료 방법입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이 가르치고 있는 비교 맥진법을 써서 치료 방법을 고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여기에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암한열보사법을 이용한 방법이며 혹자는 열격, 한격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원래는 그러한 단어들이 없었습니다.
간의 열을 내리는 한열보사법을 쓰되 대도, 연곡사를 더하면 됩니다. 두 번째로 가능한 방법은 대장정격에 대도, 연곡, 행간사를 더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다른 증상들도 함께 있기 때문에 환자의 모든 증상들을 동시에 치료해야 하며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달라져야 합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회원이라면 누구든지 쉽게 환자의 모든 증상을 한꺼번에 빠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에서만 가르치는 김형관 보사법을 써야지만 빠르고 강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김형관 보사법을 쓰지 않으면 치료 효과가 작거나 없거나 오히려 환자를 해칠 수도 있습니다. 보를 위한 침이 사로 작용할 수도 있고 사를 위한 침이 보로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암침 치료 방법에는 정격, 승격, 한열 보사법뿐이 아닙니다. 자세, 행동, 감정 등의 음양오행 이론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써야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는 이 모든 것을 가르칩니다.
경증이 달라도 처방이 같을 수 있고 경증이 같아도 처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장부의 허실과 한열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만이 비교맥진법을 알아야 합니다.
한의학 서적 모든 것이 다 정확한 것은 아니며 그럴 수 있는 경우까지도 설명합니다. 책이 두껍다고 좋은 책이 아닙니다. 저자가 모든 것을 넣을 수도 없습니다. 저자의 지식 모두가 옳은 것도 아닙니다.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의 궁극적 목표는 세계 최고의 침술인 정통사암침을 많이 보급해서 많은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병증과 진단에 따라 정격과 승격 그리고 한열 보사법 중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만이 정확하게 가르칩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독학으로서 명의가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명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